이제 보스 해야죠. 하드 가실 분! 여러분들 하드 수 가시죠, 저랑. 빨리 오세요. 저 노블 입고 세이람 챙겼어요. 데벤저 하드수 솔플 가능한 스펙 아닌가요? 네? 1200만인데요? 됐다. 데몬오벤저만 3명 맞아? <laughs> 데크아웃 하면 버리나요? 버림 없어요. 버리면 안 돼. 한 명도 버리면 안 돼요. 다 데리고 가야 돼. 다. 바로 극딜. 바로 극딜 버프 올려버려. 6차 바로 써. 이러고 6차 다시 써. 오라이폰 안 켰고. 됐다. 서펜트 뭐 그거 켜요. 어? 그러면 저 이제 에픽 던전 갑니다. 이거 세일함을 먹을 수 있잖아요. 세일함을 좀 넉넉하게 챙겨갑시다. 한 8개? 세일함 한 8개. 이거 솔직히 이거 반으로 줄여야 돼요. 여기를 반으로, 이거 여기 없어도 돼. 저도 토하고 여러분들도 토하는 컨텐츠. 에픽 던전 시작하겠습니다. 나만 고통스러운 게 아니다. 보는 이도 고통스럽다. 하이마운틴. 오늘 에픽 던전 끝나면 방종하시겠네요. <laughs> 메포에 여유가 있으시다면 저는 당당하게 말씀드립니다. 메포로 하세요. 그리고 이거 진짜 어이없는 게 뭔지 아세요? 제 미트라 저 바꾸고 나잖아요? 그럼 프렌즈가 꺼져요. 아, 이거 fountain이라도 깔아주고. 이 에픽 던전이 끝나면 2025년도 어느새 저물어 가겠네요. 저 올 한 해도 고생 많으셨고 2026년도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1년 초장기 프로젝트 같은 거죠. 이거 스테이지 하나 할 때마다 뭐 한 달이 넘게 걸리니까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 그거 아세요? 데벤저는 점프키가 위키를 두 번 눌러야 되잖아요. 근데 제로 변신하면 점프키를 두 번 눌러야 돼요. 진짜 미치겠어, 진짜로. 이 잡몹 잡는 거 솔직히 완화해야 된다. 이거는 한 절반 정도? 50% 정도 완화해야 돼. 이거 하다 보니까 앵컴이 얼마나 재밌고 잘 만든 컨텐츠인지 한 번 더 깨닫게 돼. 이게 좀 이상해. 솔직히 이거 다 하고 나면 진짜 메이플 할 맛 뚝 떨어지긴 해요. 이거를 다 하고 나면 뿌듯하다가 아니에요. 뿌듯하다가 아니라 이거를 매주 해야 된다고? 자, 찹, 찹. 어때요? 멋있죠? 와, 다 했다. 와, 드디어 9스테이지. 노블 켜고, 세일함 리필하고. 가자! 오, 이거 대체 안 맞는 타이밍이 뭘까? 이렇게? 오, 내려가. 오, 내려가. 이것도 괜찮은데요?
정확히 1시간 7분 지났어. 아이고, 투야. 저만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 아니죠? 자, 여러분들, 여기가 진짜 중요해요. 이 메리니 선생님들, 여기서 꼭꼭 깨주셔야 합니다. 왜냐? 왜냐면 이게 보스 피를 줄여주기 때문이죠. 이렇게 하면 보스 피가 줄었습니다. 짠! 많이 줄었죠? 이거. 아니, 이거는 솔직히 어떻게 해? 이거는 못하지 않아요? F 누르고 빨간색만 잡아요? 어쩔 수 없다, 이건. 패턴 파괴 실패! 패턴 파괴 한 번만 하면 끝난다. 왔다! 가자! 완료. 고맙습니다. 이거를 매주 해야 된다고요? 경험치는 맛있게 먹겠습니다. 35.3%인데 91.8%로 나갑니다. 7,500원. 여러분들 저 라라로 힐링 좀 할게요. 물줄기 설치하고 이러면 라라코스터 완성. 아, 행복하다. 안 파는 게 나아요? 근데 어차피 이거 불빛마다 6억? 허, 왜 이렇게 비싸요? 팔렸어 심지어. 6억. 저 불비마 먹어서 하이마운틴 스킵할 수 있어요. <laughs> 감동. 다음 주는 제가 이 불비마 값으로 매포 바꿔서 하이마운틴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